당진 가는 탁송콜을 머릿속으로 아름다운 그림을 그리자면, 네, 콜이 별로 없습니다. 네, 갈 수 있겠죠? 어장관리, 대리운전. 제가 콜들을 어장관리하고 있습니다. 뭐든 잡고 나와라. 집에 저는 가야 됩니다. 이 황금과 같은 시간에. 아, 아, 괜히 마셨어.
이 역은 승강장과 열차 사이가 넓으므로.
네, 안녕하세요. 피터팬입니다. 오늘은 십이월 오일 목요일이고요. 지금 시각 여섯 시, 지금 시각 다섯 시 오십이 분입니다. 네, 다섯 시 삼십 분에 출발했는데, 어, 여기 지금 마포고요. 당진 가는 탁송콜을 잡았습니다. 당진을 한번 가봐야겠다 싶은데 조금 늦은 감이 있긴 한데요. 차가 점점 더 밀리더라고요. 이게 두 시간 안에 도착하면 좋겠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, 일단 가보고 또 고당 하, 십만짜리 타, 이상 타면 좋겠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열 시쯤에는 서울에서 <laughs> 잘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요. 이 뭐 이 콜 자체는 되게 비효율적이긴 하죠, 시간 대비. 그래서 어떻게 될지 좀 지켜봐 주시고 일단 운전 빨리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 뵐게요. 예, 여섯 시 십오 분이고요. 지금 출발해서 여의도 이제 지나고 있습니다. 두 시간가량 걸리는 것 같아요. 한 요금은 사천 원 정도 내고요. 일단 뭐 어제 같은 경우에 제가 영종도를 갔다가 압구정 가는 콜을 잡았으면 좀 더 이제 해피하게 끝냈을 것 같은데, 그 열한 시, 열한 시 삼십 분에 제 착지가 어디냐가 상당히 저의 좌우를 결정했죠. 예, 조원동으로 가는 바람에 뭐 물론 뭐 그것도 잘 나왔다고 생각은 하지만 집 방향이니까 또 바로 집에 들어갔어야 되는데 집에도 바로 못 들어가고 괜히 저기 인덕원에 내려가지고 한 콜 더 잡겠다고 한 제 모습을, 예, 역시 길 결대로 가는 게 맞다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. 근데 오늘은 뭐 여기 당진을 뭐 한번 처음 가보려고 하는데 또 위치도 또 그래도 시내 쪽인 것 같더라고요. 당진 군, 당진 군청인가요? 당진 시청인가요? 아무튼 거기 근처더라고요. 그래서 콜을 잡지 않을까. 제가 이제 당진은 전혀 모르기 때문에 안 가봐서 어, 그런 기대감으로 가보고 있고요. 진짜 뭐 수익 기준 한 십만 원 정도 콜을 잡을 수 있으면 좋겠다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머릿속으로 아름다운 그림을 그리자면, 네, 열 시쯤 서울에 짠 도착하면 좋겠죠. <laughs> 여덟 시 사십 분이고요. 십 분 전에 여기 도착했습니다. 당진이고요. 어, 근데 콜이 별로 없습니다. <laughs> 네. 십 분 동안은 별로 안 보였고요. 모닝이어서 좀 불편하긴 했는데 또 콜, 톨비가 또 한 이천 원 이상 저렴해지니까 또 좋더라고요. 그래서 수익은 거의 사만 한 육천 원 가까이 되겠습니다. 예, 아홉 시 이십 분이고요. 콜을 못 잡고 있습니다. 터미널 쪽으로 갔어야 되는 모양이에요. 골치 아프네요. 좀 시간을 많이 버려서. 안양콜은 결국 육십칠 케이 매출까지 떴다가 나갔습니다. 집 근처인데 이거 복귀콜도 아니고. 아, 이게 굉장히 유튜버를 찍으니까 좀 그런 게 더 부담이 되는 것 같아요. 전에 뭐 천안 갈 때 왜 그걸 잡았냐, 올라갈 땐 왜 그걸 잡았냐, 이런 얘기 들으니까 눈치가 보이는 건 사실이고, 여기서 있을까 아니면 터미널 넘어갈까 좀 고민입니다. 뭐 여기 편의점 사장님이 얘기하시는 게 뭐 열심히 끊긴다 얘기하니까 잘 살펴보겠습니다. 이따 뵐게요. 파주 십일만 원 매출 떠 있습니다.
가서도 쉽지 않으니까 이거는 한 시간 반 걸릴 것 같은데 최소, 그죠? 네, 콜이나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. 탕정 가는 콜이고요. 경유 있고 육십칠 분 소요 사만 팔천 원 수익입니다. 탕정 콜도 나갔고요. 그 가격에 나갔고, 천안 목천 콜 칠십 케이 올라왔습니다. 예, 여기서 십이 킬로미터 지점, 거기서 부천 콜이 있네요. 십만 원. 수익 팔만 원. 파악을 조금 많이 못하는 게 좀 아쉽습니다. 아직도 안 잡히고 있습니다. 여기까지 택시 타고 가면 이만 원 넘게 들거든요. 향동으로 가는 콜인데 수익 기준 십만 원 찍으면 가겠습니다. 수익 기준 지금 팔만 원이니까. 제가 너무 배가 불렀나요? 너무 여유가 있나요? 아니, 뭐, 저 평택은 가겠지 생각은 들어요, 솔직히. 좀 전에 불당도 하나 떴었고. 예, 만 원 올렸네요. 팔, 팔만 팔천 원. 요거 나간 것 같습니다. 예. 음, 잡아서 되지 않았나 생각이 지금 솔직히 들긴 합니다. 팔만 팔천 원대. 자, 오늘 너무 좀 비난하지 마십시오. 제가 어쨌든 온 김에 조금이라도 둘러보고 감, 감도 좀 찾고, 그래야 다음에 또 요 동네를 또 오니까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바로 근처에서 온양온천 가는 사만 사천 원 콜 있는데 지금 현재 떠 있는데 안 잡고 있습니다. 이렇게 가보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자신이 없네요, 지금. 네, 사만 팔천 원으로 올랐습니다. 나간 것 같고요. 갈 수 있겠죠? 어장관리, 대리운전. 제가 콜들을 어장관리하고 있습니다. 음. 예, 열 시 오십이 분이고요. 라이브 잠깐 해서 어, 해결책이나 있을까 싶어서 한번 여쭤봤는데 거의 답이 없으시고 한 분이 뭐든 잡고 나가라 라는 얘기를 주셨습니다. 뭐든 잡고 나갈 거고요. 내일 예약콜이 있기 때문에 집에 저는 가야 됩니다. 이 황금과 같은 시간에, 목요일 이 시간에 기분이 안 좋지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예, 열한 시인데요. 지금 비가 오네요. 아, 큰일 났네. 예, 어제 예, 결국 당진에서 죽었습니다. 그 시간 이후로 제가 뭐 갈만한, 갈 수 있는 상황의 콜들은 거의, 거의 없었다 보여지고요. 거기서 저희 구독자분 한 분 만나셔가지고 당진 기사님이셨는데 저한테 또 커피를 한 잔 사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커피를 한 잔 얻어먹고, 예, 얘기를 나누면서 그래도 도움되는 정보들을 많이 얻어가지고 그나마 다행이었다. <laughs> 좋게 포장을 하고 싶은데 일단은 어제 제가 도착하자마자 여러 콜들이 있었어요. 그래서 안양, 그다음 파주, 부천 상동, 뭐 평택이나 천안 이쪽 콜들은 조금 꽤 있었고, 제 기대보다는 생각보다 낮은 단가들의 콜들이었다 보니까 선뜻 손을 못 갔던 게 그게 그냥 내가 위치 때문에 그런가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막상 보니까 그 단가가 요즘 인 모양이더라고요. 단가를 좋은 콜을 또 타려면은 좀 어, 다른 이렇게 지역으로 이동을 해야 되는구나 하라는 거를 좀 또 잘 몰랐던 것 같습니다. 워낙에 또 당진은 뭐 그런 산업단지도 많고 그다음에 바닷가 쪽도 많고 뭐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제가 뭐 처음 모르고 이동하기에는 상당히 좀 어려웠던 것 같고요. 터미널이 그렇게 좋은 곳은 아닐 수도 있겠다. 예, 그런 여기 댓글도 남겨주셨었는데 어찌됐건 뭐 하루 죽었지만은 뭐 어제 경험을 좀 타산지석으로 삼아서 네, 좀 더 나은 콜을 타볼 계획이고요. 예, 당진은 저는 다시 들어갈 계획입니다. 오늘의 뭐 수익이나 결과는 크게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가슴이 떨려와 떨려와 너 때문은 아냐. Too much caffeine. 내 속이 쓰려와 쓰려와 아, 아, 아. 아, 아, 아. 괜히 마셨어.